아따이, 여기 그 구두 수선할 만한 데 있어?
네. 네, 있어요. 이 대장금 근처 있어요.
정장하고 와이셔츠도 드라이클리닝 받아야 되는데,
네, 있어요.
그럼 일단 그쪽으로 가자.
네, 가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ជំរាបសួរ 앙코TV 저 아따입니다.
저는 소피입니다.
저는 라이싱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옷 드라이클리닝 갈 거예요. 그다음에 구두 수선 <laughs>
구두 버릴까?
버리고 아니에요.
응, 수선해봐.
네, 수선에 가요.
응, 응, 알았어. 저거 선생님이 산지 4개월도 안 됐는데 딱 3번밖에 안 신었는데 저렇게 됐어.
네. 아, 그래요? <laughs> 날씨가 더워서 그래서 빼는 거예요.
캄보디아에서 산 건데?
그래요?
<laughs> 어.
그럼 불량이네요.
응.
<laughs> ពេលឯងថតដំបូងលើកទី1ដែលថតរឿងពុកពុគី 괜찮대요.
괜찮아?
네, សប្បាយ
응. 주위에서 뭐라고 하는 사람 있어?
បាយតែអៀនកាមេរ៉ាតិច
<laughs> 재미있는데 아직 어색해요.
음. 카메라가.
카메라 보면은 어색해요.
음.
근데 할 수 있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한국어 공부도 조금 해야 돼.
អញ្ចឹងរៀនកូរ៉េតិចតួចទៅដោយសារយើងឆាប់និយាយបានស្រួល ហ៎ <laughs>
아떼 너가 좀 가르쳐줘. 간단한 거.
អាថខ្ញុំបងទៅផ្សារមកមួយ3រៀល
អាវធំហ៎មួយ3រៀល ចុះអាវស
ចា អាសមួយ1000
អាវសមួយ1000ខោ អញ្ចឹងតានេះនៅ3រៀល 여기 큰 잠바
តាម1000ដូចគ្នា
음.
이 잠바 아니고 밖에.
정장.
네, 이거 빨래하면은 드라이클리닝하고 3불.
정장 그러면?
3불.
네, 이거는 1000리얼.
그리고 와이셔츠? 와이셔츠 1000리엘?
네, 1000리얼.
네.
드라이클리닝 하는데?
네, 드라이클리닝하고 빨래하고 바지.
어, 그리고?
바지도 1000리얼, 이것도 1000리얼.
안 돼요.
음.
밖에만 색깔 약 넣어야 돼 이거. 그래서 3불.
그래서 얼마나 걸려, 시간은?
빼나반.
ស្អែកល្ងាច លេ
내일 저녁?
내일 저녁.
네.
돈은 내일 내면 돼?
네, 내일 저녁 찾아오면 돼요. 돈 내일 줘도 돼요.
가자고. 오케이, 가자.
티?
아, 맞추는 거야?
네, 맞.
이게 얼마야?
13불?
13불?
네.
와이셔츠?
네.
같이 걸려?
스타일.
아, 한 번 맞추고 하는데 4일?
네, 스타일.
그리고 아까 전에 저 정도의 재질로 13불.
네.
시원해? 그러면은 1년 동안 있었잖아, 한국에. 어디 있었어?
នៅខាងវ៉ាន់ដូ 평창.
평창. 평창. 만, 마시남.
មួយឆ្នាំ 1년.
1년.
1년 전에?
예.
그러니까 몇 년?
2018.
2018년.
그러면은 2018년 4월부터 2019년 4월까지 있던 거야?
개뱀.
응, ខែ5
2018년 5월 달에 가요. 그다음에 올 때는 2019년 4월.
4월. 그럼 무슨 일 했어?
ទៅបេះសាឡាត់ទៅបេះគីមជីទៅបេះ
ស្បៃ
상추다.
상추?
네.
ទៅបេះគីមជី
총각김치.
네.
일이 힘들었지, 한국에서.
네.
ហត់ 힘들어요.
힘들어요.
그치.
<laughs> 힘들어요는 알아요. <laughs> 힘들어요.
힘들어요.
<laughs> 가족들 많이 보고 싶었겠네.
엄청 보고 싶대요.
그치.
아니 힘들면은 오지 마야 하는데 힘들면 그냥 와, 그냥 왔어요. <laughs>
지금이 가족들이랑 있으니까 더 좋지. 소피아도 코로나 잠잠하면 한국 다시 갈 거야? 솔직히 괜찮아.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 생각 좀 해봐야 돼?
네.
가고 싶으면 얘기해.
예.
선생님 말리진 않아.
네.
저 놀러 가고 싶어요.
놀러 가고 싶어?
네.
일하는 건 싫고?
네.
응.
일하는 거 아니에요. 놀러 가요.
놀러 가는 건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가자. 응?
네, 네.
응.
<laughs> 네.
선생님도 가족이 너무 보고 싶어.
너무 보고 싶어요?
1년 동안 못 갔잖아.
네.
<laughs>
아이고, 안 당어.
바나나 캄보디아.
이거 캄보디아 이름 몰라요? 한국 없어요. 근데 먹으면은
되게 쉬워?
쉬워.
맛이 어때?
맛이 쉬어요. 매실맛. 매실맛.
왜 맛이 어때?
អញមក
응.
គ្រូលេទឹកមាត់
សក់ទឹកមាត់អីសក់ទឹកមាត់សក់ទឹកមាត់តែចង់ញ៉ាំទេ
លេទឹកមាត់កា
<laughs>
អារបស់ហ្នឹងមួយ អារបស់ហ្នឹង
쉬워.
쉬어?
យ៉ាប់ហ្មង
이거 졸려 할 때 이거 먹으면 쉬워요.
망고인데? 그래, 망고지, 망고.
망고.
망고인데 안 익은 망고야?
네.
그치?
딱딱하는 거.
나는 선생님은 딱딱한 거 못 먹겠더라.
그래요?
응, 익어야지 맛.
너무 쉬워.
그거 소금에 찍어 먹는 거 아니야?
소금 찍어요. 근데 한국 사람이 소금 안 찍어요?
못 먹어. 과일.
캄보디아 사람 좀 짝짝하고 쉬고 맛있어요. <laughs>
얼마야?
만리알.
응?
만리알.
30분 걸리고 가격은 만리에. 여기서 얼마나 하셨는지 물어볼 수 있어?
ជាង10ឆ្នាំហើយ
10년 넘었어요.
뭐 하러 왔다고?
가스하고 해요. 왜냐면 에어컨이 안 시원해요. 여기 엄청 커요.
진짜 되게 크다.
여기 엄청 커요.
차도 팔아?
차도 봐라.
그러면은 자동차 가격 얼마인지 알 수도.
네. 네.
이거 얼마야?
22,000.
22,000불?
네. 이거 8,800.
8,800불?
네.
얼마?
21,000불.
요게 21,000불, 그리고 요게 2,200불, 그리고 저 앞에 게 8,800불. 친구는 여기서 몇 년 일했어?
이시남. 2년.
2년?
지금 배워하고 있어요. 일하는 거 아니고 배워.
자, 요즘에 소피아, 너 운전 연습하잖아. 그치?
네.
잘 되고 있어? 할 수 있어? 면허증 따야지 그럼.
나는
오늘 운전면허증.
라이센스.
이거만 있으면 돼.
할 수 있어?
나는 있어요.
있어?
운전 못해요. <laughs> 차가 엄청 커요.
얼마야?
15분. 가스만.
가스만?
예, 가스만 넣어.
셉거 맞아요?
맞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엄마 내 뭐.
만데로.
자, 우리 오늘 옷 드라이클리닝 하고 구두 수선, 그 다음에 자동차가 너무 더워서 가스 좀 넣었어요. 그래서 여기 이 영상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같이 눌러주세요.ជំរាបសួរ 안녕하세요. 오늘의 캄보디아. 오늘은 세탁소를 배울 거예요. 세탁소, ហាងបោកអ៊ុត 세탁소, ហាងបោកអ៊ុត 세탁소, ហាងបោកអ៊ុត ជំរាបលា បាយបាយ។